여러분, 고양이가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을 간다면, 그곳에서 무언가 엄청난 걸 발견한다면 지금부터 목격할 이 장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탐험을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집 안 구석구석을 조사하고 작은 틈까지 기어 들어가는 건 기본이죠. 근데 가끔은 거기가 위험한 곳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롱 꼭대기, 올라갈 땐 날렵하게 점프하지만 내려올 땐 어떡하지? 하는 표정으로 멍 때리는 거 다들 한 번쯤 보셨죠? 그리고 또 하나, 소파 밑 뭔가 반짝이는 걸 보고 잽싸게 들어갔다가 나 못 나가는데? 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가장 흥미로운 탐험 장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가방 속. 여행 가방을 펼치면 어느새 쏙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마치 나도 간다 라는 표정을 짓죠. 심지어 냉장고 문을 열어놓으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쳐다보며 슬금슬금 발을 들이밀기도 합니다. 이런 탐험 욕구가 가끔 사고를 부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면 화장실 변기에 앞발을 담가 본다든가 세탁기 속으로 뛰어든다든가. 그래서 집에 고양이가 있다면 절대 눈을 떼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런 호기심 덕분에 고양이는 우리에게 하루도 지루할 틈을 주지 않는다고요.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디까지 탐험해봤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